아이들이 먹는 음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진짜네?
음.
자르면 씨가 없어요. 안녕하세요, 콜리맘이에요.
안녕하세요, 고구맘이에요.
안녕하세요. 레드맘이에요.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고구마님께서 나오셔가지고 네, 너무 반가웠어요.
네. 네, 맨날 촬영만 하고 <laughs> 앞에만 저는 항상 있어요.
맞아, 항상 저 앞에만 있고.
이 과정에 다 있는데 항상 뒤에 있다가 오늘의 요리 없는 요리 주제가 토마토라고 해서 좀 배워보려고 나왔어요.
어,
<laughs> 제가 워낙 토마토를 아이들이 좋아하지도 않고 저 또한 그렇게 잘 좋아하는 과채류?
어,
맞아, 그렇죠?
<laughs> 과채류.
네, 과채류이기 때문에 오늘은 토마토에 대해서 좀 많이 배워가고 또 아이들하고 또 저도 좀 맛있게 먹어보려고 오늘은 제가 출연하겠다고 얘기했습니다.
어. 왜?
네. <laughs>
토마토 우리 엄마들 잘 먹나요?
좀 말씀드렸지만 잘 안 먹어요.
어머, 우리 레드맘은요?
<laughs>
토마토는 아이들이 먹는 음식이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맞아요, 저도요. 저도 토마토를 되게 사랑해요. 하지만 제 입으로 들어가는 것보단 제 아이의 입에 들어가는 걸 보는 걸 훨씬 좋아하는 이제 과채류 중에 하나거든요.
그냥 씻어서 줘요.
그쵸.
<laughs> 네, 씻어줘요.
씻어는 줘요, 저도.
씻어줘야죠. 깨끗하게. 어,
그리고 좀 요리를 한다고 하면 그냥 달걀에 넣는 정도?
볶아서 주는 정도?
네.
그래도 토마토로 집에서 요리를 하시는군요.
네, 일단은 제가 아는 토마토 요리의 한계인 것 같아요.
저는 아이들한테도 그닥 주진 않아요. 아이들이 줬을 때 막 싫다고 표현하는 것 자체가 요즘에는 이제 다른 걸로 좀 스트레스 많이 받는 환경이기 때문에
음,
음,
굳이 그것까지 내가 스트레스 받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굳이 그래 너네 원치 않으면 안 줄게, 먹지 마라고 하는데 요즘에는 이제 저는 제가 먹는 게 딱 하나 있어요.
어, 먹지 마.
토마토 치즈에서 하는 그 카프레제
카프레제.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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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샐러드를 먹어요. 왜냐? 맥주 안주에 정말 좋거든요. <laughs> 꽐라 누나라는 별명을 <laughs> 지어줄 정도로 꽐라도 돼보고 뭐 이것도 돼보고.
아니.
저는 토마토를 항상 사고 항상 냉장고에 있고, 만약에 외식을 한다 오늘 그런 거 있잖아. 오늘 저녁에 외식할 거야. 그러면 항상 토마토를 방울토마토, 작은 토마토 있죠. 방울토마토를 씻어서 반으로 다 잘라서 그 일회용 팩에다가 다 넣어서 가져가요.
대부분 많은 애들이 토마토를 잘 안 먹고, 저도 편식 지도하면서 상담하면서 한 9년 동안 토마토 안 먹는 애들 되게 많이 봤거든요.
음,
노래도 있잖아. 토마토 안 먹어가지고 토마토 노래도. 그래서 애들이 왜 토마토 안 먹는다고 생각해요? 쌤은?
우리 아이들은 딱 씹었을 때 그 입 안으로 퍼지는 그걸 진짜 싫어요.
음,
톡 터지는 느낌이 싫어서.
톡 터지는 거. 그러니까 이 토마토는 이제 봤을 때는 이제 동그래서 약간 이제 괜찮을 것 같다고 했는데 첫 번째 느낌이 딱 터졌을 때 입안에 그 싫은 느낌들이 딱 터지는
맞아, 맞아.
음,
순간 윽 하고 그 기억으로 그래서 토마토는 안 먹으려고 하고.
안 먹으려고 하는 거.
음,
토마토는 먹다 보면은 약간 이제 아이들 입 주변이 빨갛게 올라오거나 따갑다라고 느끼는 경우도
맞아. 그런 경우도.
맞아요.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거부하기도 하죠. 그래서 이제 좀 토마토 종류를 좀 알려드리고, 어떤 토마토를, 그러니까 토마토에 따라서 맛이 좀 다르고 식감도 다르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눠보려고 오늘 요리 없는 요리를 준비를 했어요. 우리가 흔히 마트에서 본 토마토를 조금 이제 설명을 조금 해드릴게요. 처음에 옛날에 나 어렸을 때 우리 엄마가 해줬던 토마토는 이런 큰 토마토 잘라서
설탕에 찍어 먹어.
설탕.
설탕에 팍팍 뿌려가지고 막 먹으면
<laughs> 나 그러면 좀 먹었네.
어,
진짜 맛있었네.
이제 접시에 국물
국물.
맞아.
그렇게 먹었던 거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토마토인데, 요즘에는 이 토마토보다 소비량이 여기 보이는 이렇게 작은 토마토 소비량이 더 많다고 해요. 왜냐면 애들도 이제 터지는 식감이 싫은 것처럼 우리도 이거 손질하는 게 너무 힘들잖아.
잘라는 거.
그래서 요런 거는 이제 요리에 요즘에 많이 쓰거나 주스를 많이 쓰는 토마토가 있고, 토마토 중에서도 잘 보면은 모양이 달라요. 이렇게 동글동글한 방울토마토가 있고요. 좀 길쭉하게 타원형 럭비공처럼
길쭉.
음,
생긴 토마토가 있고, 또 요즘에 보면 이렇게 약간 꽃 모양처럼 파프리카 모양처럼 생긴 토마토도 있고, 지금은 없지만 까만색 토마토, 깜빠리 토마토 엄청나게 많거든요.
음.
그 토마토별로 좀 다른데, 이제 이런 일반 토마토는 과육이 조금 단단하고 요리에 많이 사용하거나 이제 믹서에 갈아서 먹는 주스류로 많이 사용하거나 카프레제 샐러드 할 때 많이 사용하는 토마토고요.
음,
동그란 토마토 있죠. 이 토마토가 원래 원조 방울토마토거든요. 이 토마토는 근데 요즘에는 대추 토마토에 많이 밀려서 안 파는 데도 있어요. 어떻게 보면. 근데 이 동그란 방울토마토는 과육이 되게 얇아요.
음.
얇고 대추 토마토에 비해서 단맛이 덜해요. 덜한 게 방울, 이 미니 그냥 일반 방울토마토. 근데 이렇게 럭비공처럼 생긴 대추 토마토는 이 방울토마토가 쉽게 무르거든요. 그리고 빨리 곰팡이 펴요. 냉장고에 놔두면.
음,
그래서 그 점을 보완해서 과육을 단단하게 이제 만든 토마토예요.
음,
그래서 씹었을 때 이렇게 더 오히려 아이들이 깜짝 놀라는 토마토예요. <laughs> 왜냐면 여기 육질이 더 단단해서.
좀 딱딱해, 먹으면.
하지만 딱딱해. 맞아, 맞아.
그리고 이거 입에 넣으면 애기들 그냥 항 하면 이게 팡 튀잖아요.
맞아요. 근데 요즘에는 파프리카 방울토마토라고 해서 이렇게 파프리카 모양으로 생겨서 더 당도가 높고 파프리카 맛과 비슷하고 여러 가지 색깔이 있는 토마토도 있고요. 이런 건 요즘에 샐러드에 많이 쓰거든요.
음.
알록달록 샐러드에 많이 쓰고, 일단 우리 아이들이 톡 터지는 식감 때문에 방울토마토를 먹기가 꺼려 한다라고 하면은 토마토를 동그랗게 내주는 것보다는 잘라서 내주는 게 좋거든요. 그럼 여기서 퀴즈. 우리 엄마들은 잘라서 주시나요? 그냥 동그랗게 주시나요? 일단 대답 한번 해보세요.
난 동그랗게 그냥.
그냥 씻어서.
씻어서.
<laughs> 그냥 씻어서 주시고, 우리 엄마는?
네. 첫째는 씻어서 둘째는 잘라서.
잘랐을 때 어떻게 가로로 자르는 게 좋을까요? 세로로 자르는 게 좋을까요? 톡 터지는 식감을 없애기 위해서는 방울토마토, 대추 토마토를 가로, 세로 어떻게 자르는 게 좋을까요?
저는 이렇게, 전 가로로 잘라요.
세로로 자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길게. 꼭지 있는 부분은 딱!
저는 이렇게. 나는 옆을 딱.
<laughs> 여기를 딱 이렇게 옆을 딱.
왜냐면 그러면 이게 속이 뭔가 다 보이잖아요. 그래서 덜 터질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 세로로 하면 막이 있잖아. 아닌가?
난 그냥 세로가 좋아서. <laughs> 아무 이유 없어.
<laughs>
아니, 뭐 다 터질 것 같아. 뭐 가로든 세로든 다 터질 것 같은데.
어떻게 잘라도 터지나요?
아니, 제가 다시 좀 말아볼까요?
아, 뭐 이거야 뭐. <laughs> 그냥 톡!
또
따서 이렇게 잡고 이렇게 짠! 이렇게 세로로.
세로로 자르는구나. 세로로.
이게 모양도 이쁘고 나는 좋은 것 같은데.
그래. 자, 세로로
음.
맛은 모르겠어요.
자르신대요. <laughs> 자, 그러면 우리 레드맘은요?
저는 사실 토마토를 선호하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모양이 좀 싫더라고요. 이 속에 이 씨와 이게 보이는
무슨 뭐야?
맞아. 괴물 같아.
이게 약간,
우리 라온이 예전에 그랬어.
괴물가.
에어리언이라고.
<laughs> 그러니까 엄마들마다 잘라주시는 방법들이 조금 다를 거예요.
음,
그래서 다시 이제 얘기를 좀 드리면, 아이들이 톡 터지는 식감을 싫어해서 안 먹는다라고 했을 때는 우리 레드맘처럼 이렇게 가로, 가로, 가로.
가로, 가로.
맞아요? 이 잘못 세로 아니야?
네, 이거 가로 맞죠? 이거 가로야.
<laughs> 가로야.
<laughs> 여기가 꼭지가 붙어, 여기에 꼭지가 붙어 있고, 이렇게 치는 거야.
가로야. 가로야. 가로.
이렇게 치는 거야.
뱅가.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치는 거지.
뱅가. <laughs>
이렇게 치는 게, 그래서 이 안에 씨가 동그란 모양이 다 보이게끔 하는 게 씹었을 때 덜 터져서 찍 나가는 거를 조금 더 방지해줘요.
음, 음,
근데 만일에 우리가 샐러드 요리나 성인들이 먹는 샐러드 요리나 아니면은 또 뭐가 있을까요? 뭐 이렇게 볶는, 아까 선생님 볶는다고 하셨죠.
음.
그런 요리에 쓸 때는 사실은 안에 있는 게 소실돼서 수분이 나가면 요리를 또 망칠 수가 있어서 이렇게 잘라서 씨가 많이 소실되지 않게, 흐르지 않게, 이렇게 수분이 빠져나오지 않게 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동안 제가 만들었던 토마토 스크램블이 다 소스 같았나 봐.
다 이렇게 된 거지.
토마토 스프지,
숟가락,
그렇지, 그렇지.
스프.
숟가락으로 떠먹었거든요. 왜 이렇게 볶을수록 물이 생기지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선생님처럼 이렇게 가로로 치면 여기 있는 게 볶을수록 다 흘러나오기 때문이야.
음, 음, 음.
그래서 요리할 때는 볶거나 불을 가하거나 아니면 샐러드에 뭔가 이렇게 믹싱을 해야 될 때는 세로 이렇게 <laughs> 뭔지 알죠?
너무 무서운데.
이렇게 <laughs> 잘라서 씨가 많이 보이지 않게 해주는 게, 예, 좋대요.
음. 짠.
좀 이따 먹을 수 있어요?
어떤 거? 이거 먹으려고 그래 지금?
아니, 좀 이따가 진짜 안 터지는지 터지는지
오, 좋다, 좋다.
해봐야지.
맞아.
아, 그래?
해봐요.
터지나 해봐.
해봐.
<laughs> 터지기만 해봐.
자. <laughs> 자, 이거는 가로가 많이 터져.
뭐야? 아까 가로 이거야? 가로? 어.
쌤도 자, 가로.
자,
가로가 많이 안
아,
안 터진다고 하지
터져.
가로가 많이 안
않으셨나요?
이거 헷갈리네.
터지는 거.
<laughs> 안 가는 거야? 뭐?
자, 해봐.
음,
자, 그 다음에 이거 세로.
진짜네?
음, 음.
뭔지 알겠지? 예. 한번 해보세요, 진짜.
뭐지?
만일에 큰 토마토는 뭐에 많이 쓰시냐면은 그냥 잘라서 먹거나 아니면은 이제 갈아서 많이 먹잖아요. 그냥 잘라서 먹을 때 팁. 안에 있는 또 씨가 이렇게 다 흘러내리거든. 그래서 딱 이거 토마토를 보면 보이실 거야. 여기 봐봐. 약간 튀어나온 부분이랑 들어간 부분 보이지?
음.
어, 그러네요.
음.
씨가 있는 부분이 들어간 부분이에요. 들어간 부분.
아,
그래서 자르실 때 이렇게 자르지 말고 이렇게 여긴만 따서, 아, 딴데. <laughs> 꼭지만 따고, 여긴만 따고 자를 때 샐러드에 넣을 거다. 소실이 안 돼야 된다. 그럴 때는 튀어나온 부분을 맞춰서 자르는 거야.
이거 처음 알았어요.
자, 그러면 씨가 하나도 안 보여요.
음, 그러네.
한 번 더 잘라볼까? 튀어나온 부분으로. 여기가 튀어나온 부분이거든. 씨가 잘 안 보여.
음,
이게 씨가 막이 있죠. 여기 오목한 부분 한번 잘라볼까? 어떻게 되는지.
아, 보여주세요.
오목한 부분을 자르면 이렇게 씨가 보이고요. 오목하지 않은 부분, 튀어나온 부분을 자르면 씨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집에서 토마토를 요리해 드시는 우리 레드맘이 어떻게 요리하는지 좀 알려주실래요?
일단 토마토에는 비타민 A하고 라이코펜이라는 영양소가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보통 스크램블 하실 때 사용하는 기름 있잖아요.
그거를 뭐 다른 뭐 포도씨유나 뭐 이런 것들도 좋지만 올리브유랑 같이 해서 만들어 주시면 이 비타민 A, 라이코펜의 흡수율을 쑥쑥 올리면서 좀 토마토를 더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거죠.
토마토는 익히면 더
맞아요.
맞아, 맞아요.
흡수가 잘 된대. 그런 영양소들이.
맞아, 맞아요.
그래서 토마토 익혀서 먹는 요리들 되게 많아. 대표적인 게 스파게티.
음.
그 다음에 해장할 때 먹으면 딱 좋은 거 있는데.
맞아. 그 박나래 씨가 예전에 토마토 끓여가지고 스프로
뭔가요? 토마토 스프?
토마토 계란국.
국처럼 뭐 국처럼 이렇게 끓여서 먹더라고.
토마토 계란국?
몰라? 쌤? 그거 양꼬치 집에 가면은 <laughs> 팔거든? 토마토 계란탕인데 완전 숙취에 짱. 잘 먹는 토마토 주스 만드는 방법.
음.
일단은 어떤 데는 껍질을 깐다 그러는데 껍질 같은 거 안 까도 되고요. 토마토 2개, 그냥 아까 그 조그만 일반 큰 토마토 있죠. 큰 토마토 2개 기준에 레몬이 반 개가 필요해.
레몬.
항상 집에 그럼 레몬 있어야 되겠죠.
음.
토마토를 살 때 레몬을 같이 따라서 사는 거야. 토마토 2개, 레몬 반 개, 그 다음에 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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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을 그냥 종이컵에 3분의 1컵. 그 다음에 얼음 1컵.
음. 얼음? 네.
그렇게 그냥 다 넣고 믹서기에 갈겨 먹으면 돼.
그러면 질문이요. 꿀이기 때문에 돌이 지나지 않아. 아, 어차피 돌 진 전 아기들은 토마토를 먹을 수 없죠?
돌 전에 토마토를 안 먹죠. 그치, 맞아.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저희 보시는 분들 특히나 이제 요리 좋아하시거나 애들이 우리 애는 파스타 스파게티 되게 토마토 스파게티 좋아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그냥 조금 식습관 관리하는 영양사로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그 토마토 시판 소스는 굉장히 자극적이고 설탕이나 나트륨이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애들이 새콤달콤하고 그 자극적인 맛으로 토마토 스파게티 소스 되게 잘 먹어요. 스파게티 잘 먹어. 그래서 어떤 엄마는 돼지고기, 아니, 소고기 간 거랑 그 시판 소스랑 양파랑 볶아가지고 그냥 밥 비벼 막 <laughs> 이 엄마도 그러는 거야.
밥에다 비벼주던데. 아, 내가 그런 게 아니야. 나는 안 그러고 어떤 엄마가 그런 을 본
맞아. 그런 어머님들이 있어.
음.
적 있어. 어디 가가지고.
맞아. 많이 먹여, 그렇게.
음.
왜냐면 시판 토마토 소스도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소고기도 먹이고 싶은데 채소까지 모르게 막 이렇게 섞여서 먹이고 싶은데 그렇게 많이 하시거든요.
맞아, 맞아.
근데 굉장히 나트륨이나 당이 많아서 자극적인 식품이에요. 그럴 때 집에 있는 저런 토마토들 있죠. 방울토마토든 그냥 일반 커다란 토마토들 많이 다져가지고 같이 넣어서 볶으면 맛도 중화시켜주고 영양도 배가 되고 나트륨도 배출시켜주는 효과가 있으니까 아이들 파스타 소스 할 때 아우 무슨 또 귀찮게 <laughs> 토마토까지 해야 돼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집에 굴러가 다니는 토마토 있다면은 같이 얇게 채 썰어가지고 넣어주시면 돼요.
배출돼.
그러니까 사실은 장을 볼 때 저도 영양사 엄마기 때문에 그걸 인지하고 토마토를 사거든요. 근데 막상 스파게티를 딱 하려고 하면 아이들이 나한테 그만큼 조리할 시간을 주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빨리 해줘야지라는 생각 때문에 결국엔 토마토를 치워놓고 소스를 따는 거죠.
안 써. 그치, 그치.
반성을 해야겠네요.
그다음 또 그거 있어요, 선생님. 라면에 토마토 넣어 먹어봤어요?
근데 어디서 봤는데 라면에 넣어서 먹으면 뭐 나트륨 뭐 이런 얘기 하던데 뭐 나트륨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네? 예의가 아니야.
얼굴이 안 부어.
뭐 그렇게
나트륨 배출해가지고.
아, 우유 넣는 것처럼요?
그렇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맞아, 맞아. 그거. 그 다음에 된장찌개에도 넣어봤어. 넣어봐요.
네?
된장찌개에도 토마토 초핑해가지고 넣으면 된장찌개 맛이 굉장히 촉촉해져요. 풍미로워지고.
똠양꿍?
똠양꿍은 아니다.
나 똠양꿍 너무 싫어해.
<laughs> 너무 싫어해.
<laughs>
똠양꿍은 아닌데. 그래, 이거 토마토 요리에다가 많이 넣어 먹으면 되고 김치찌개에 넣는 사람도 있어.
그 향이 강해지진 않나요? 저희가 약간 사실은 정말 맛있는 정말 대표적인 음식이긴 하지만 그런 해외 똠양꿍이나 이런 거를 좀 익숙하지 않은 거는 그 향이잖아요.
아니야, 향신료가 아니기 때문에 괜찮아.
음,
토마토가 향신료가 아니라 그냥 토마토의 그 새콤달콤한 맛이 조금 가미가 되고 맛이 중화된다.
오늘은 저는 이제 영양사 엄마가 아닌 그냥 일반 엄마.
<laughs> 토마토를 잘 사용하지 않는 엄마로서.
<laughs> 토마토를 잘 사용하지 않는 그냥 엄마로서 질문이 하나 있는데 토마토에 설탕을 많이 뿌려 먹으면 정말 맛있잖아요. 토마토랑 설탕은 맞지는 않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상극이라는 얘기가 있죠. 그런 얘기 많이 들어보시지 않으셨어요? 토마토에 설탕을 뿌려 먹지 말고 차라리 소금을 뿌려 먹어라. 토마토는 비타민 B가 되게 많아요. 근데 설탕을 딱 뿌리면, 그래서 우리가 설탕이랑 토마토를 같이 먹잖아? 그러면 이 토마토 비타민 B가 설탕을 막 분해하는 데 쓰는 거야. 그래서 우리 체내 흡수율이 떨어져 버려요. 체내 흡수가 안 되고 설탕을 분해하는데 B가 다 써버렸어요.
그러니까 B가 우리 몸에 흡수가 안 된다고?
흡수가 안 돼요.
안 되고 그 B는 설탕을 분해하는
음,
분해하는데
데
그러니까 자기
쓴다라는 거죠.
쓰인다는 거죠.
역할을 하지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거야. 비타민 B라든지 뭐 라이코펜이라든지 이런 거 비타민 이런 걸 먹으려고 우리가 토마토를 먹는데 설탕이랑 같이 먹으면 비타민 B를 못 먹는 거지.
음,
그래서 그 설탕을 치는 이유가 토마토가 안 달 때 치는 거거든요.
특히 큰 토마토에.
맞아. 그런데 그럴 때는 차라리 소금을 약간만 딱 넣으면 단맛이 상승하는 작용이 있으니까 그래서 소금을 쳐라, 소금을 쳐라 얘기하시는 거예요.
단맛이 더 상승하겠지. 소금을 냅다 쳐라. <laughs> 냅다 쳐라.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집에 있는 토마토들 어떻게 보관하시는지 얘기하고 마무리 지을까요?
잘 안 사니까 보관할 일이 없어요.
<laughs>
그냥 저는 큰 거 사면 그냥 그날 다 잘라서 치즈랑 해가지고 그냥 거의 맥주랑 <laughs> 먹고 그 다음날 좀 갈아먹고 거의 보관을 안 했던 것 같은데?
다 먹어. 이 맥주랑 <laughs> 맥주 도대체 얼마큼 먹는 거야? <laughs> 보관하지 않으시니?
아, 그리고 보관하더라 그냥 그 통에 그대로
네.
그치, 우리 플라스틱 통이 나오잖아.
통에 그대로 주잖아. 그냥 그 통에 넣었다가 다시 빼서 그냥 먹고 그냥 땡.
맞아.
저는 일단 토마토 상태가 좀 푸릇푸릇하거나 하면은 좀 하루 정도 밖에 꺼내놨다가 넣고 대부분 아까 고구마처럼 그냥 그 플라스틱 팩 채로 냉장고에 바로 넣죠. 음.
자, 땡. 중요한 거.
아, 땡!
아, 기분 나빠. 아, 땡이래.
토마토 보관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토마토는 보관할 때 머리에 있는 꼭지 있죠.
네.
꼭지를 따서, 그러니까 세척을 하고 꼭지를 따서 물기를 제거하고 냉장고에 넣어야지만 된대요.
응?
꼭지를 붙여놓은 채로 냉장고에 들어가던 밖에 있던 토마토는 또 꼭지가 붙어 있으면 나는 줄기에 매달려 있어 라고 <laughs> 생각을 해서 계속 익는데요.
어.
이게 냉장고에 들어가도.
진짜?
그래서 꼭지를 <laughs> 따고 씻겨가지고 좀 이렇게 물기 제거해서 냉장고에 넣어두면은 그 토마토가 신선한 상태로 이제 있는 거고.
꼭지를 따면 <laughs> 이게 뭔가 시들거나 뭔가 이제 이렇게 좀 맛이
그래, 더 오래 보관 못할 것
못한다고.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있었거든요.
같다는 생각이 들지.
근데 토마토는 아니래요. 토마토는 잘 기억하세요. 꼭지가 붙어 있으면 지금 쟤네들처럼 꼭지가 붙으면 쟤네들은 나는 나무에 매달려 있구나라고 생각해서 계속 익는다고 하니까 집에서 보관하실 때는 꼭지를 다 따서 보관해 주시는 거를 추천을 합니다. 하실 말씀 없으세요? 오랜만에 나오셨는데.
오랜만에 <laughs> 되게 많이 배우고 가고, 네, 오늘 당장 마트에 가서 토마토를 사서, 네, 뭐 실험도 하고 맥주도 먹고 <laughs> 되게 유용한 저한테 시간이었고요.
실험 한번 해보세요. 네.
네, 그리고 오랜만에 이렇게 카메라에 이제 맘들하고 같이 앉아서 또 얘기를 해보니까 또 재밌는 시간이었던 것 같네요.
아! 그거 알아요?
뭐야?
아, 또 알아요, 또 알아, 또
자꾸 끝내려고 또 뭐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시작이야.
해. 중요하대요. 네.
토마토가 500가지가 넘는 게 아니래.
뭐야?
그럼요?
아까 500가지라며.
아까 500가지라고 하셨잖아요.
5,000가지가 넘는데요. 그러면 다음번에 또 만나겠습니다.
안녕.
안녕.
토마토를 사자.
<laughs>
우리 토마토 맛있다고 해줘.
그러니까 홍보 들어오는 거예요?
<laughs> 뒷광고가 아니라 앞광고를 해야 되겠네.
광고? 맞아. 그래서 잘라서 예전에 어떻게 했는 줄 알아?
대단하셔.
나 어린이집에서 수업할 때 잘라서 붙여줬어. <laughs> 그랬더니 어린이집 원장님
아이.
브라보.